네, 안녕하십니까. hr레시피 강셰프 반갑습니다.
복셰프입니다. 네, 오랜만입니다.
네, 오늘도 hr 기업 사례 분석 시리즈로 여러분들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네.
복셰프님, 오늘은 어떤 회사의 어떤 주제를 가지고 와주셨나요?
동화기업의 인사평가 개선 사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뭐 들어본 적은 없지만 굉장히 오래된 기업이더라고요.
네, 역사가 보니까 천구백사십팔 년에 창업했으니까 계산 좀 해봐야겠는데요.
네. 어, 정말 대단한 기업인 것 같은데 이 동화기업의 인사평가 제도 변화를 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동화기업이 먼저 평가제도에 대한 문제점 인식을 했는데요.
네.
네 가지 정도로 소개를 했더라고요. 첫 번째가 인사평가의 주 목적에 대한 집중이 안 된다.
네. 아,
주 목적은 성과관리인데 그것이 안 되고 있다.
네네.
두 번째는 역량평가가 성과평가에 대한 보완제로 전락해버렸다.
네.
이런 표현을 하더라고요.
음, 네. 보완제로 전락되었다는 거는 어떤 의미인가요?
역량평가를 조정해서 최종적인 인사평가 결과를 만들어내는 그런 의미로 해석이 되고요.
네. 네. 네.
그리고 고성과자와 저성과자에 대한 인정의 부족.
아,
이거는 뭐 모든 기업의 고민이지만 예산에 한계가 있죠.
네. 네.
그리고 네 번째는 승진자 우대 현상. 그래서 승진에 대한 문제점, 이렇게 크게 네 가지 정도로 소개를 하면서 동화기업이 인사평가를 변화시키겠다라는 결정을 내렸다고 하네요.
네. 음. 아, 들어보니까 이 문제점을 잘 인식하신 것 같아요.
네.
복셰프님이 쓰셨던 인사평가 transformation에도 이런 동일한 문제인식이 나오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많은 기업들이 이런 문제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런 문제인식 속에서 어떤 제도를 선택을 한 건가요?
예, 동화기업은 크게 두 가지의 제도 변화를 가져가는데, 첫 번째, 성과평가는 절대평가로 변환시키고요.
네.
역량평가는 다면 진단으로 변화시킵니다.
아, 그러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성과평가가 가장 중요한 영역일 텐데, 과거에는 상대평가로 진행을 했던 거죠.
네.
그런데 당연히 성과관리로 가기 위해서는 절대평가를 해야 되잖아요.
음, 네.
그래서 성과평가를 절대평가로 바꿈과 동시에 평가 등급도 다섯 개 등급에서 세 등급으로 변화시킵니다.
음.
그래서 평가 등급 명칭이 보니까 Super Achieve, Achieve Below the Goal 이렇게 해가지고 세 등급으로 변화시킵니다.
어,
그리고 중요한 게 이 성과평가를 보상 육성에 다 적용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보상과 승진에 다 적용을 했던 건데, 그렇게 하지 않고 성과평가는 보상에만 적용하는 것으로 이렇게 변화를 시키게 돼요.
네. 음. 아, 네. 그러면 역량평가는 다면 진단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어떤 식으로 변화가 되었을까요?
네.
역량평가는 직속상사 한 명이 한 것을 받아들이기 어렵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역량평가를 다면 진단, 삼백육십 도 평가로 바꾸는데, 이것도 오 등급의 등급을 내는 방식에서 역량 항목별 리뷰를 해주는 거죠. 예, 의견을 전달해주고 그리고 점수를 최종 내는 방식으로 변화시키고요.
음, 네. 네.
중요한 것은 이 역량평가도 과거에는 보상과 승진에 다 영향을 줬는데 이제 그렇게 안 하고 승진에만 연결을 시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어, 결론적으로 성과평가는 보상에 연결되고 역량 진단은 승진에 연결되는 이런 새로운 구조가 나오게 된 거예요.
아, 네. 음, 네. 아, 저희 방법론이랑 좀 유사한 것 같은데, 우선 문제인식을 굉장히 정확하게 했고, 거기에 대한 대안도 굉장히 적합하게 잘 선택을 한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맞습니다.
네.
사실 깜짝 놀란 게 이 사례를 보면서 예담이 항상 강조하고 저희가 강의 때마다 설명드리고 소개했던 그런 방식인데 그대로 채택해가지고 너무 기뻤어요, 사실.
네. 네. 네.
그리고 많은 기업이 이런 방식으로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더 들었고요.
네.
그리고 추가적으로 역량 진단과 성과평가의 시점도 동일한 시점에서 하면 좀 어려움이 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점도 분리해서 하는 것으로 결정을 했다고 하네요.
네. 음. 네. 그러면 우리가 전체적인 제도의 흐름을 살펴보았는데, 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실질적인 제도가 어떻게 운영되는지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그림이 화면으로 보일 텐데요. 한번 그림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성과관리 프로세스라고 해서 목표 달성 기준을 합의하고, 그다음 개인 목표를 수립하고, 중간 점검이 있고, 자기평가와 팀장평가와 calibration 및 확정이 있고, 총괄 임원의 사후 보고 피드백, 이런 전체 프로세스가 설계가 됐고요.
네.
그 안에서 크게 삼 단계로 한번 나눠보면 첫 번째가 목표 수립이죠.
네.
그래서 목적은 연말 나의 평가 의견에 대한 수용도를 사전에 확보한다. 사실은 예담은 이것을 기대치를 일치시킨다 이렇게 많이 표현하고 있고요.
음. 네. 네.
그래서 해야 할 일은 명료하고 구체적인 목표를 부여하고 조직 목표와 연계를 해야 된다는 거죠. 두 번째 단계는 성과 중간 점검과 피드백, 과정 관리죠.
네.
그래서 목적은 연말 나의 평가 의견에 대해 팀원이 예상하고 보완할 수 있도록 해주겠다. 예담은 이것을 예측 가능성이라고 그렇게 강조하고 있었죠.
네. 네.
그래서 해야 할 일은 평가 기준과 이런 것들을 보완하고 재정비할 필요가 있고요. 평가 기준을 공유하고 목표 달성을 위한 필요사항을 점검하는 이런 일이 있고요.
네.
마지막 성과평가 단계, 역량진단 단계에서는 연말평가와 calibration 피드백인데 나의 조직 운영 전략에 대한 설득 및 인정이고 실본부 내 평가 눈높이를 합의하고 평가 근거를 설명하고 설득하는 이러한 절차가 진행이 된다고 하네요.
네. 아, 이것도 저희가 항상 이야기하는 목표 합의, 수시 코칭, 피드백 이런 절차와 유사한 것 같아요.
음. 네, 그렇습니다.
네. 이 사항 말고도 추가적으로 설명해 주시고 싶으신 그런 사항 있으실까요?
네, 기고문을 보면서 몇 가지 키워드들이 눈에 띄었는데, 첫 번째는 객관적인 근거 자료에 입각한 의견이 바로 성과관리의 핵심이다, 이걸 강조하더라고요.
네. 음, 네.
너무 동의됐어요.
네.
그래서 결국에는 이 성과관리는 주관적인 거죠.
네.
그리고 성과평가도 주관적인 겁니다.
네.
그런데 이 주관이 자의적으로 흘러가면 안 되니까 반드시 객관적인 근거에 의해서 해야 된다는 것이 너무 중요한데, 이 점을 정말 강조하고 있었고요.
네. 음, 네.
그리고 이 변화를 조직 문화의 변화로 연결해 나가고 있더라고요.
음, 네.
사실 인사평가의 변화가 단순히 평가의 변화라고 볼 수도 있지만 장기적으로 저희가 삼 년 이상의 변화 관리를 계획하고 가라고 항상 말씀드렸는데, 마찬가지로 동화기업도 이런 조직 문화의 변화라는 큰 틀의 변화를 도전하고 있다는 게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네. 네. 음, 음, 네. 네. 그리고 우리나라의 기업들이 성과관리 수준이 점점 높아지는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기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까지 많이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